예. No entry. The train doesn't stop here. Please move backward. Understand? You. I wanna you happy. Understand? Ah, the train doesn't stop here. Please move backward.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谢谢. 연설 명상을 이 자리에서 하겠습니다. 여기는 개봉동 이 번 출구에서 나오면 에, 저렇게 에, 이게 이제 그 고시원이라고 그러네요. 고시원. 아마 그 고시원 주거를 한 칠십만 원 정도 선에서 얻으려고 하다 보니까 에, 최, 에, 최성욱 차장이 아, 이 자리를 구해 가지고 어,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 문서를 발행, 어, 발송하기 위해서 이메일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 와서 잠깐 에, 동행을 해서 마치 이제 이 무궁화를 만났는데요. 하얀 무궁화. 하얀 무궁화는 우리 백의민족을 나타내는 듯 하죠. 이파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파리죠. 다섯 이파리인데, 에, 그 안에 무궁화의 에, 빨간, 빨간, 음, 음, 색, 그게 또 이제 다섯 개죠. 그리고 그 앞에 이제 안에 있는 꽃술, 꽃술이 이 하얀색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만은, 에, 이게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에, 나라꽃으로, 무궁화로, 이제 무궁화 종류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본 무궁화, 어, 인연이 돼서 이렇게 만나서, 어, 어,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무궁화를 갉아먹는 벌레들, 무궁화, 어, 어, 에, 이파리를, 에, 어, 꽃나무 이파리를 갉아먹는, 음, 벌레들이 꽤 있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궁화와, 어, 이 사람이 서로 하나 되어서 상생하는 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는 뻐꾸기 아저씨입니다. 부천에서, 어, 사는 뻐꾸기 아저씨입니다. 아, 일터는 에, 구로 관제센터 부근에 있어요. 그런데 하여튼 오늘은 아주 날씨도 좋고 매우 행복하고 먹을 것도 있고 배불리 먹어서 행복합니다. 그런데 여기가 무궁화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대한민국의 나라꽃 무궁화, 하얀, 네?
원래 풀은 아름다운 것이에요.
맞아요. 모든 풀은 아름다워요.
근데 그 중에서도 벌레가 맛있잖아요.
그래서 왜 벌레가 나와요?
풀이 예쁘고 맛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맛있게 먹고 저도 배불러 가지고 행복해 하잖아요. 어, 어, 누구나 이제 풀을 먹고 사는 벌레들, 어, 다 서로 어, 더불어 사는 거죠. 이 꽃이 예쁘잖아요. 어, 이거 왔다. 전화 왔다. 아, 스톱. 전화 스톱. 반갑습니다.
네, 만,
오늘 첫 만남인데요. 예, 좋아요. 좋아요.
네, 만나서 너무나
예, 반갑습니다.
한마디 해서요.
예,
반갑습니다.
반가웠으니까.
반갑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또 한마디 하세요. 예.
네, 너무너무 반갑고요.
예.
계속 이 인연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예, 감사합니다.
<laughs> 그, 그, 그런 이제 뻐꾹새 소리 일발 장전 발사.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예.